오늘의 대결은 고질라 킹 오브 몬스터에 등장하는 버닝 고질라와 이천십육 년에 나온 영화 신고질라에 등장하는 신고질라와의 승부가 되겠습니다. 버닝 고질라는 모스라의 방사능을 대량 흡수하여 meltdown을 일으켜 각성한 상태로 체고는 백십구 점 팔 미터이며 꼬리 길이는 백칠십칠 점 사 미터이고 무게는 구만 구천 톤이나 나가며 꼬리와 완력을 사용해 공격하기도 하며 기도라에게 몇 번을 패하면서도 살아남는 방어력을 지녔고 푸른색의 방사열선을 뛰어넘는 전신에서 엄청난 고열을 발산해 기도라마저 산화시킨 전적이 있습니다. 신고질라는 핵잠수함과 해저화산의 폭발 등으로 인해 깨어난 존재로 크기는 백십팔 점 오 미터로 버닝 고질라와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의 대등한 체격을 가졌으나 팔의 근육 상태를 보아 완력은 조금 밀릴 것으로 보이지만 엄청난 고열과 절단력을 지닌 방사열선을 사용하는데 이 외에도 등 뒤와 꼬리까지 사용해 열선을 내뿜을 수 있습니다. 고열에 폭풍을 분출하는 버닝 고질라와 절단력이 강한 열선을 내뿜는 신고질라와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?